자켓도 추우니까 챙겨 립 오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은 요즘 제가 사용하고 있는 립 제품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제가 해마다 입술이 어마어마하게 터서 엄청 고생을 하는데요. 이게 병원을 다녀도 진짜 소용이 없을 정도로 터서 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올해는 조금이라도 덜 고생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사용하고 있는 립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강추하는 아이템. 요거는 친구들한테도 많이 추천했는데요. 친구들도 진짜 다 만족해하는 아이템이었어요. 클라랑스에서 나온 립 오일이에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뻥, 약간 꾸덕꾸덕한 제형의 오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밤에 자기 전에 듬뿍 바르고 자거나 어, 밖에 외출했을 때 찬바람 불고 할 때 입술 트잖아요. 그럴 때 립스틱 위에 덧바르면 좋은 립 오일입니다. 이 제품 강추. 그 다음 스틱형으로 된 립밤들인데요. 어, 제가 어, 스틱형으로 된 제품들에 또 알레르기가 있어요. 그래서 잘못 바르면 입술 주변이 다 트는데요. 정말 가지가지 하죠. 근데 요 세 제품들은 알레르기가 안 나요. 정말 다행이죠. <laughs> 그래서 사용하는 게 버츠비 립밤, 그 다음 바세린 립밤, 그 다음 유리아주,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는데요. 요거는 티비 옆에 그냥 두고 생각날 때마다 수시로 바르고, 이거를 가지수로 여러 개 두는 이유는 보이는 장소에 둬서 그, 그냥 보일 때마다 발라야 되기 때문에 집안 곳곳에 여기저기에 막 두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는 태, 가장 제가 많이 아, 앉아있는 티비 앞에 모셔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제품은 컬러감이 있는 제품인데요. 버츠비는 보여드릴게요. 요런 컬러. 컬러 이름은 로즈예요. 다음 바세린에서 나온 거는 요런 컬러. 조금 더 화사하죠? 그래서 이 컬러는 멜로우 로즈 컬러인데요. 지금 컬러감이 지금 개인적으로는 바세린이 조금 더 마음에 들어서 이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요즘은 요거를 립 베이스로 바르고 그 위에 립 틴트를 바르고 있습니다. 얘도 자주 사용해요. 그 다음 요거는 요것도 바세린에서 나온 립 에센스인데요. 요거는 메이크업 시작할 때 베이스 바를 때 얘를 먼저 바른 다음 맨 마지막에 립스틱이나 뭐 립 제품 바를 때 닦아내주고 사용하는 용도. 그리고 이 친구는 국민 아이템이죠. 이것도 바세린 제품인데요. 이거는 샤워하기 전에 입술에 진짜 두툼하게 바른 다음에 샤워 끝내고 나서 어, 닦아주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 입술 각질 같은 게 싹 사라져요. 그래서 정말 사랑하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입술이 안 좋아서 어, 컬러는 꿈도 못 꾸는 상황까지 갔었는데요. 그래도 올해 조금 예뻐지겠다고 립 틴트도 새로 장만했어요. 이 제품인데요. 일명 제니 틴트라고 하죠. 컬러는 사백구십구 호 로지 스웨이드입니다. 이것도 컬러 보여드릴게요. 약간 딥한 엠엘비비 컬러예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컬러들이 다 엠엘비비 컬러들이에요. 이런 컬러를 좋아해서 이 컬러들만 모으게 된다는. 네. 이것도 어, 다행히 알레르기가 안 나서 요즘 잘 쓰고 있습니다. 소량만 바르고 있지만요. 그 다음 롬앤에서 나온 틴트인데요. 얘도 컬러가 피그피그네요. 피그피그. 이거는 광택감이 있는 친구인데 컬러감 보여드리면 얘도 요런 느낌 엠엘비비 컬러입니다. 향이 좋아요. 아, 여기 써있네. 컬러 피그피그. 이렇게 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립 제품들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올해는 절대 고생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그럼 이상으로 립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반팔 브이넥 니트에 벨벳 브라운 팬츠를 입었습니다. 자켓도 추우니까 챙겨 나갑니다. 자켓 한번 입어볼까요? 자켓 입으면 요렇게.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근데 안녕하세요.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점심을 밖에서 먹으려고 간단하게 옷을 챙겨 입었습니다. 음, 후드로, 후드 티셔츠로 된 롱 원피스에 양말에 구두를 신었습니다. 벨벳으로 된 메리제인 슈즈예요. 그러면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쌀쌀해서 옷을 따뜻하게 챙겨 입었어요. 음, 요렇게 생긴 꽈배기 니트에 그리고 체크 와이드 팬츠, 그리고 메리제인 슈즈를 신었습니다. 그리고 코트도 야무지게 챙겼습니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어, 비싼 거 먹으려고 했는데?
아, 잠깐 되게 고민한 것 같아.
안녕. 자고 있어. 우와. 아, 귀여워. 응, 아이, 좋아. <laughs> 좋아. 어떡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내 손맛을 봤으니 이리 와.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내 손길을 느껴라. 느껴라. 귀여워. 야. 아이, 좋아. 아이, 좋아. 간다.